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직 시청자는 없는데요. <clears throat> 그 신승학의 그 프라모델 박스 아트 채널이 이제 신설되고 오늘 첫 방송을 하는데요. 그 그렇습니다. 그 뭐 오정태 티비라든지 디오라마 티비라든지 그런 그 부사 테레비라든지 기존 채널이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프라모델을 조립하는 채널도 많이 있는데, 뭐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 부사 테레비를 <coughs> 운영하는 부사님이 뭐 수익도 안 나는 채널이지만 그런 그 뭐냐 했을 때 그런 그 본인의 취미생활과 즐거움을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, 저도 뭐 언젠가 수익이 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그 즐거움과 추억을 위해서 채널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수익이 나는 거는 먼 훗날의 얘기겠지요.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으니까 그 오늘부터 방송을 하다 보면 뭐 몇십 명이라도 구독자가 생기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은 한 분의 구독자가 생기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생각으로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오늘은 첫 번째로 그 스튜어트 전차에 대해 가지고 아카데미제 제품을 가지고 박스 아트를 그 오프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방송은 대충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은 여기 보시면 어, 일 대 삼십오 스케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일 대 삼십오 스케일은 삼십오분의 일로 실물을 줄여놨다는 얘기가 되어지는데, 어, 현재 그 프라모델이 일 대 사십팔, 일 대 칠십이까지 나옵니다. 더 크게는 일 대 십육도 나오지만 가장 정교하고 대개 내부 재현이 되어 있는 것이 그 일 대 삼십오이기 때문에 일 대 삼십오를 가지고 왔고요. 여기 보시면 유에스, 이거는 이제 유에스는 이제 그 이제 그 United States of America의 줄임말인데 미국이죠. 라이트 탱크. 그러니까 경전차라는 얘기입니다. 라이트가 경량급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 제목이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? 엠 쓰리 에이 원 스튜어트라고 나와 있는데요. 경전차고요.
<coughs> 여기 이제 박스 아트를 보시면 그 경전차 스튜어트가 지나가는데, 여기 있는 경전차는 제가 생김새를 보거나 직각의 그런 그 가까운 팔십 점 구 도의 그런 그 경사 저기 기울기를 보이는 저 장갑을 보고 판단했을 때 이제 타이거 전차, 티거 전차로 보이는데요. 지금 전차가 이제 그 혼재되어 가지고 이 차 대전 유럽 전선에서 싸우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스튜어트 전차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십육이라고 별 표시 안에 번호가 있는데 열여섯 번째 생산된 전차라는 뜻이고요. 이 별 마크라는 것은 별은 상징적인 의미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데 주로 이제 전차에 별 마크를 그 당시에 많이 붙였어요. 소위 뭐 있어 보인다는 개념도 있고, 지금은 뚜껑 해치를 닫고 어, 지나가고 있는데 전쟁 중이라 가지고 어, 선탑자의 안전을 위해서, 전차장의 안전을 위해서 이제 뚜껑을 닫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저기 대공기관총이 달려 있는데요. 이 엠 오십 그 대공기관총의 경우에는 많이 이제 장갑차나 이런 데 달려 있지만 그 명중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대개 이제 전투기를 쫓아내는 위협 사격 정도로 이제 우리가 많이 이제 인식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명중률은 높지 않다라고 하는 것과 뒤에 안테나가 달려 있고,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티 삼십사의 전유물 같았던, 소련의 티 삼십사 전차의 전유물 같았던 그런 그 기름통이 있어요. 연료가 모자라면 채우기 위해서 장거리를 달려야 되니까. 그리고 여기 옆에도 이제 저기 티거 전차처럼 타이거라고 그 이제 써있네. 용맹함을 강조하기 위해서. 그리고 유에스에이 미국 그 이름, 국가 이름이 적혀 있고, 미국 전차의 특징은 여기 이제 옆면에 이제 미국 국기를 새겨 놓았다, 성조기를 새겨 놓았다라는 것으로 미국 전차임을 확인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퀴에 해당되는 보기둥이 네 개 있고요. 저 앞 뒤에 또 이렇게 특수 바퀴가 달려 있고, 요 앞에는 또 이 두 번에 걸쳐서 이제 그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이 달려 있는데요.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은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? 원래 그 저기 기관총의 전문가는 이탈리아하고 독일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히틀러의 전기톱이라고 불리우던 그런 그 <coughs> 많았거든요. 그 저기 그 기관총이 그걸 이제 흉내내 가지고 칠 점 육이 밀리미터. 우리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소총의 구-, 탄이 이제 오 점 오육 밀리미터인데 이제 칠 점 육이 밀리미터는 관통력과 그 살상력이 높은데 여기에도 한 명씩 각각 배치가 돼 가지고 이제 전방을 향해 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네 명에서 다섯 명이 타는데요. 저는 안에 이제 들어가 있고요. 그 문을 열고 이제 그, 그 이제 내 외부를 볼 수 있는 시야를 확보해 가지고 그 운전을 이제 전차 조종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. 여기 삼십사라는 숫자가 적혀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아카데미 과학과 아카데미 하비 점 컴이라고 해가지고 아카데미 주소가 이제 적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보시게 되면, 어, 여기 이제 옆면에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조립을 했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에 대해 가지고 도색하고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요. 요 옆면에 보시면은 이만이라고 적혀 있는 숫자, 이게 이제 이만 원이라는 뜻인데요. 원자는 그냥 생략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현재 이 전차는 시중에 그 모델점에서 만 사천 원에 팔리고 있는 그런 그 전차가 되겠습니다. 일 대 삼십오 스케일이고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그 또 세계 일류 상품이라고 나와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옆면을 다시 보시면은 이제 조립을 했을 때 이제 그 이런 그 예시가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각국으로 수출되다 보니까 조립 시 주의하실 사항에 대해 가지고 각국의 언어로 이제 설명이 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계산을 할 수 있는 바코드가 나와 있고, 어, 이천이 년 시월 달에 이제 경기도 의정부에서 이제 그 제조가 되었다. 그리고 접착제와 도료는 이제 별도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, 어, 여기에는 이제 그 또 스튜어트 전차에 대해 가지고 사진이 아주 그림이 있네요. 그리고 이 스튜어트 전차는 같은 경우에는 경전차라 그래가지고 수천 대를 생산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포신도 짧고 포도 이제 굵직굵직한 포가 아닌데 여기 이제 기관총도 달려있고, 이게 뭐냐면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 기계화 보병이라 그래가지고 기계화 사단에서 어 보병 병력이 진군을 할 때 같이 진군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뒤에는 발사를 할 수 있도록 포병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. 그때 이제 팔십일 밀리미터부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보병과 이제 전차와 포병이 함께 이제 삼각 기동을 하는 형태를 보전포라 그래가지고, 이게 그 유명한 그 저기 미국 전차에도 이름이 붙어 있는 패튼 장군이 그 유럽의 제이 차 세계대전 서부전선에서 지상전을 이끌 때 기계와 저기 전투의 그 신이라고 불리는 패튼 장군이 고안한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? 그런 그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? 그 저기 삼각 형태로 이제 보병이 가면서 전차가 지원 사격해주고 그 박격포가 지원 사격해주면서 전진을 한다. 그러면 적의 그 장애물이나 전차하고도 어느 정도 맞서 싸울 수 있지 않겠느냐 해서 이제 만들어졌고요. 참고로 내부 런너는 제가 이제 이 보관 중이라 가지고 공개를 하지는 않습니다만은, 그 공개된 사진들이 많고 조립 과정에 있는 그런 그 동영상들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. 사실 이 뭐라 그래야 됩니까? 이 프라모델 이 카테고리가 되는 그 유튜브가 수익이 나는 유튜브 채널이 거의 없어요. 드뭅니다. 디오라마 티비를 제외하고 나면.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제 개인의 취미와 즐거움을 위해서 오늘 시작을 해봤고요. 스튜어트 전차로 문을 열었는데요. 이런 경전차가 많았습니다만은 보병이 진군하는 데는 도움을 주겠지만 결국 그 독일의 티거 전차, 뭐 판더 전차, 돌격포 이런 데에서는 <laughs> 이런 그 경전차가 꼼짝 말하기 때문에 중형 전차, 헤비 전차로 이제 넘어가는 초기 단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모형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즐겨보실 만하고요. 조금 다른 색감과 다른 그 포탑 구조로 나온 스튜어트 전차가 있는데 그것도 조만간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 현재 이 전차는 미국의 이제 박물관에 이제 전시가 되어 있고, 보빙턴, 영국의 보빙턴 전차 박물관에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. 현재 이 전차에 대해 가지고 구입에 대한 그 설명을 드리면 신도림에 있는 조이합비에서 제일 싸게 팔고 있어요. 만 사천 원에 팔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, 여기 옆면에 보시면 이만이라고 적혀 있죠. 이만 원이라는 얘기인데 이만 원이 권장 소비자가인 것 같은데 어, 판매점에서는 할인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싸게 이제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별매로 이제 그 군인 피규어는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요. 미군 그 전투보병 그 피규어가 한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는데 사서 이제 연합해서 디오라마를 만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오늘 첫 방송 치고는 어땠는지 모르겠는데요. 앞으로 좀 더 세련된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시간도 너무 길게 잡지는 않겠습니다. 시청을 해주신 분이 있다면 감사드리고요. 나갈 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가시면 고맙겠습니다. 일요일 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